<clears throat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Happy New Year. 올해는 우리가 맑은 정신으로 재미나게 살아보자고요. 화이팅! <clears throat> 4시 12분이다. Sehun. Sehun씨라고 하는 게 맞나? Sehun. Sehun씨네, Sehun. 벌써 1월 2일이에요. 시간 너무 빠르다. 이게 라이브 기능이 되게 많이 생겼네. 오, 이렇게 질문도 볼 수 있네. 저는 안 자고 모르겠어요. 들떠서 그런가 잠이 안 오네. 야, 이게 질문이 빨리빨리 지나가니까 이 질문을 볼 수 있게 질문 그 리스트가 있네. 응? 전 지금 집 가요, 집. 술 안 마셨어요. 집 가서 떡국 안 먹었어요. 떡국 안 먹고 너무 추워요. 진짜 따뜻하게 입어야 돼요. 오늘 어제 멤버들이랑 회식 <clears throat> 하고 오늘 좀 푹 쉬고 본집 갔다가 비비도 만나고 이렇게 가족들 보고 그리고 교회 갔다 왔어요. 교회 가서 항상 저 교회 12월 31일에 가는데 어제는 못 갔고 그래서 오늘 갔어요. 오늘 가서 또 기도드리고 회개하고 2020년도 잘 부탁한다고 얘기하고 왔죠. 문소은 이름 불러달라 해가지고 문소은. 2020년이 경자년이에요. 경자년. 경자년 무슨 뜻이에요? 난 몰랐네. 올해 무슨 경자년, 도경자네. 도경자. 도경수회인가? 김현정, 김수림, 준이야 잘자, Sehun아 나 주량쌤 술배 뛰자. No no. 술 배틀 안 합니다. 최수인.
2020년 덕담 한마디. 모르겠어요. 오늘 교회 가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데, 제가 기도드렸던 것 중 하나는 뭐였냐면, 2020년 좋은 일만 있게 해달라고. 근데 사실 좋은 일만 있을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나쁜 일이 우리에게 닥쳐도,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현명하고 똑똑하고 지혜롭게 그것들을 잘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달라고 좀 기도드렸는데, 여러분들한테도 그런 힘이 생길 거예요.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뭐 안 좋은 일이 생긴다거나 그래도 좀 더 이렇게 현명하게 대처하실 수 있을 거고 그렇게 해야죠. 그러면 이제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빠빠.